설날을 하루 앞둔 밤이었어요.
까치까치 설날은 내일인데. 아버지는 아직도 돌아오지 않으셨어.
그때 까치 한 마리가 울었어요.
혹시 좋은 소식을 전해줄 수 있니?
까치는 아무 말 없이 하늘로 날아올랐어요. 그리고 찾아온 까치까치 설날. 까치의 울음소리를 따라 아버지가 돌아오셨어요. 연희의 설날은 그날 가장 따뜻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은 말해요. 까치는 설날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새라고.